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작두콩의 건강함을 담은 티샹떼 삼각티백 작두콩차. 은은한 풍미와 깔끔한 마무리가 일품이에요. 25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4,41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우리 아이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아텍스 헬로카봇 키즈 비타민 250정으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11,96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게 자라는 아이들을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건강한 아침, 간편하게 챙기세요. 대궐 아침 식사대용 마늘 영양찰밥 40개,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전통의 맛과 영양이 가득한 찰밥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상주 프리미엄 곶감 20과 세트는 명절 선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최상급 곶감의 달콤함과 풍부한 맛을 경험하세요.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 완벽한 선물입니다. 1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남도 흙쪽파가 특별 할인가에 넉넉한 1.5kg, 1kg 또는 1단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13% 할인 혜택. 양파, 마늘, 파와 함께 요리해.